이게 웬 말입니까? 축구 경기가 네 시 반인데 저를 한 시 반까지 불러냈어요. 아,
심지어 내가 늦었어.
아 진짜 주말에 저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주말 주말도 회사분들하고 이렇게
아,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야?
네, 오늘 안병준 그 사인볼 이제 당첨되셔서 이제 받으셨는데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안병준 선수 올 시즌 저번에 작년에 여덟 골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두 자릿수 열 골 넘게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병준 득점왕 가자. 네. 네, 이번 시즌 이제 기대하는 바를 좀 얘기해 보신다면.
어, 작년에 저희가 좀 힘든 상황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좀 더 단단해졌을 거라고 믿고, 아, 그냥 선수들 부상 없이 끝날 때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의 메시지 짧게.
네, 수원삼성 화이팅!
화이팅! 예, 오늘 저기 저희 당첨되셔서 이제 한석정 축구화 받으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너무너무 기쁘고 추가 당첨돼서 더 뜻깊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 구독 취소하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네.
저 알림 설정도 해놨어요.
아, 예. 네, 이번 시즌 이제 또 개막전이잖아요.
네.
예, 좀 어떻게 기대하고 계시는지.
어, 저는 염기훈 선수 마지막 시즌이잖아요.
네.
좀 행복하게 다 같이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네. 또 한마디, 예.
저는 작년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이번 연도에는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마지막 선수단한테 뭐 응원 메시지 좀 <laughs> 해주세요.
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뭐 소감 좀 한마디 해주세요. 와인을 축하하셨는데.
아, 와인이요? 아, 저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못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제가 입게 다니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거는 우승하는 날 먹어도 되겠죠? <laughs> 아, 그래요?
이거 드시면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우승하는 날까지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즌 이제 개막전인데 네, 좀 기대하시는 바나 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네. 아, 올 시즌이요? 뭐 사실 뭐 수원이 우승 못해도 저는 상관없거든요. 수원과 함께 사-, 성장해 왔으니까 그냥 함께 저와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응원 메시지.
수원삼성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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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빅버드 오니까 어때요?
아, 기분 째져.
오케이.
기분이 째져. 째진다고. 째져볼라 그냥.
야, 내가 근데 오늘 노스페이스 입고 왔는데 노스페이스 입은 사람들 너무 많다.
<laughs> 사람이 아니라 <laughs> 한 삼십 년 어려진 것 같으세요?
글씨. 약간 좀 창피한데. 아니, 추울 것 같아서 입고 왔거든.
<laughs>
이럴 줄 몰랐지. Just, just 동영상이 영어로 뭐지?
비디오.
아, video recording only. 예, free play. 예, 예. 아버님을 닮아서 진짜 볼을 잘 차는 것 같아. 예. 야. 오, 잘 찬다.
리오.
오. 야.
오.
오우. 요, 하이파이. 예. Bye bye.
Thank you.
이렇게.
I don't know 요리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하자.
얘는 왜 안 앉아 있는 거지?
아까 저 사 번 선수
Excuse me라 했어. Excuse me.
오케이.
갑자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야, 동영상이 뭐지?
방금 잘하네. 구십칠 번.
아산이.
다산이.
오, 오.
오케이! 이게 고승범이지.
오.
와, 미쳤다. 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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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아!
어.
아, 그러니까 옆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바닥, 바, 바닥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를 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여, 이렇게 갔잖아.
늦었는데 그래도.
강력하거든. 강력하거든.
이게 매일 맥주 한 잔씩 먹고 자면 알코올 중독이야.
아, 어, 그래요?
그게 알코올 중독. 아, 진짜로.
무의식 중에 술을 찾으면 그게 나는 중독.
아니, 그 내 친구가 옛날에 의사랑 상담했는데. 아, 브이에이아르 좋고 있네.
이래갖고 제가
이거 줘라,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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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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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피케이야?
뭐 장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은 달라고 한 거예요?
어. <laughs> 나 왜, 왜 피케이인지 모르겠어, 지금. 아, 이런 게 줘야지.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도 화가 많이 났어.
아니 방금 끌어 첫 끌어 당겼잖아요 방금.
또 화가 많이 났네.
아니 날도 추워 죽겠구만.
화가 많이 났네.
아,
아, 이걸 안 주냐. 아. 아. 네, 오늘 광주와의 개막전 어, 삼 대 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일 대 영으로 졌, 졌습니다. 졸전이었죠. 그 기자분들이 뭐 우리 팀 무시해서 좀 제가 뿔났었는데 제가 추갈못이었던 것 같고요. 기자분들이 정확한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재료가 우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요리사가 그걸 제대로, 어, 요리를 못한 것 같습니다. 좌우 윙어들이 전혀 존재감이 없었고 바사니와 김보경의 공조 문제가 좀 심각할 것 같아요. 전혀 안 맞고 공, 어, 겉도는 모습이었거든요. 오히려, 어, 전진우 선수가 후반에 들어오면서 사이드를 좀 털어준 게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좌우의 그 사이드 백도 전혀 존재감이 없던 경기였거든요. 이런 식의 경기는 어느 팀 만나도 못 이겨요. 우리가 늘 알던 그 수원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화가 진짜 너무 진짜 머리 끝까지 나고, 우리 심지어 양상민 선수, 어, 이제 코치님이죠. 은퇴 경기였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망치나?
어, 개막전 이렇게 망했기 때문에 작년에 이 트라우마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초반에 성적 결과가 안 나오면 좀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제 좀 개선되는 좀 경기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문제점을 찾아서 보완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좀 이기는 경기로 빨리 우리가 좀 하위권에 처져 있으면 못 올라가요. 힘들어요. 빨리 해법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 이벤트 당첨자분들 저희가 선물 드렸는데 어, 만나면서 해주셨던 말들이 어, 어떤 컨텐츠 열심히 보고 있고 이런 컨텐츠 재밌다, 또 응원의 메시지를 좀 많이 주셔서 저희가 이제 팔백 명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항상 저희들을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상태인데 오늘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위로와 응원을 주셔서 좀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좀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좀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봐 주십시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